K-Sports companies shaking up the globe with their incredible tech. And today, ladies and gentlemen, we have a very special guest for you. Please give it up for Saori!
こんにちは。 FC ワールドクラスの攻撃手、そして手話アーティストと活動している藤本沙織です。
I'm really concerned your elbows, knees, especially your back.
ちょっと今日も分かりましたか？ちょっと無理しちゃうんですよ。緊張するとちょっと無理しちゃって。
아, 무리 no no, 무리 no no.
無理 のの無理のの。
<laughs> So, today's company is specialized in correcting posture imbalance. So, Saori, are you ready?
Yeah!
Okay, let's go. SpineDoctor Unlocked. Let's go!
Go!
사오리 씨, 오늘 저희가 찾아야 할 아이템이 어깨 깡패 메이커, 그리고 <laughs> 엄폐, 그리고 거북목 구원템이에요.
네. 깡패. 아, 거북목 진짜 저 필요해요.
왜요?
진짜 실제로 거북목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 실제로?
그리고 네, 그럼 뭐 축구할 때도 막 이렇게 많이 뛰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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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저희가 찾고 있는 어깨 깡패 메이커는 어떤 제품인가요?
지금 사실 여기 바로 보이는 게 이 어깨 깡패라고 불리는 활짝밴드라는 제품이거든요.
오, 오,
네.
스트레칭, 근력 운동까지 한 번에 해줄 수 있는 올인원 밴드예요.
오.
오, 해보겠습니다.
허, 허, 허.
와!
어때요?
우와!
오.
집에서 나갈 때 어머니께서 밥 먹고 가라! 하면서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밥 먹고 가라! 거의 그 느낌이야, 지금.
어깨가 올라가네요.
자신감이 또, 어?
<laughs> 어깨 뻥이. <laughs>
오, 이거.
그런데 재민님, 저희같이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밴드 같은 거는 필수템이잖아요.
네네. 완전 필수죠.
그러면 그 다른 제품과의 그 차별점이 있나요?
저희가 지금 이 소재가 그냥 고무 소재가 아니라 미국의 하이제닉사의 세라밴드라는 소재를 썼는데요.
세라밴드.
오.
세라밴드, 헬스장 아니면은 필라테스 이런 업소에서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천연 고무를 사용을 해가지고 실제로 다른 제품에 비해서 장력이라든지 아니면은 이게 원상 복구 능력이 탁월하게 좋습니다.
오.
아, 잠깐만요.
오.
그런데 저희 미션에도 봤지만 어깨 깡패 메이커도 있었지만 거북목.
맞아요.
거북목.
맞아요. 저 진짜 진심 궁금한데.
네.
저 진짜 거북목이거든요.
이게 바로 거북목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바로바 모자 밴드입니다.
진짜 ですか? 어때요?
와, 이거 정말 신기하게 뭔 줄 알아요?
어때요?
일단 거북목은 펴집니다. 거기다가 리프팅이 되네.
와, 야, 시야가 높아졌어요.
사람이
의자에 앉으실 때에는 더 장력이 강하게 작용이 될 거예요.
네. 야, 이 자세가 유지가 된다고.
어때요?
맞습니다.
저 모범생 똑바로 일하세요. 똑바로 일하세요.
사오리 씨.
はい.
그런데 실제로 이 제품이 신뢰도가 있는지 과학적인지
가시죠.
Go.
검증하러.
검증하러 가보겠습니다.
Go go.
가시죠, 사오리. 스트레치 운동 같은 거 했을 때 모양이 변형이 없다.
네. 그대로다.
되게 중요하거든요. 한 33cm, 32cm거든요.
33cm. 네.
32cm.
응.
요거 우리가 각자 한 30번 정도 당긴 다음에 길이의 변화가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응.
우와! 으아! 이야! 오케이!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하면 되죠?
와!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요.
요건 일단 인정.
와.
색깔별로 어느 정도까지 드러나는지.
네. 와.
오케이. 자, 잠깐만.
<laughs> 무서워.
여기서 시작할게요. 자, 놓으면 안 돼.
네, 너무 아파요.
자, 뒤로 출발.
하나, 둘, 셋. 오! 지금 150?
150?
그래, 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볼까요?
더, 잠깐만. 더, 가.
<laughs> 더 이상 안 될 것 같은데?
우와.
오, 230!
봐봐. 230까지?
240! Max 240!
200, 240? 야, 이거 안전도 테스트랑 기본적인 장력 테스트는 솔직히 요거는 인정.
와, 인정.
요건 인정. 와. 자, 두 번째 테스트로 같은 높이에서 색깔별로 얼마만큼의 장력이 나오는지.
네.
사유리 출발!
네. 고!
오. 자, 눈높이 150에
눈높이.
오늘 장력은 4.1kg 나왔습니다. 오!
13.77.
13.77.
오.
13kg의 당김의 힘으로 어깨를 펴준다는 건데 깜짝 놀랐습니다.
힘을. <laughs>
이건 인정.
인장력이 좋은 밴드는 일정한 저항을 줘서 자세 유지에 필요한 근육을 자연스럽게 생성시켜주고요. 그래서 특히 무게 부담 없이 운동할 수 있어서 재활치료나 홈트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Need a miracle for that straight spine? Here comes your solution. Snap, snap, band. Shoulders open wide, spine angle revived. Perfect S-line transformation complete. And smartphone addicts, pay attention. That posture racing towards a neck disc, stop right there. Just putting on this hat instantly saves you from text neck disaster. We'll continue discovering the unsung heroes of K-sports companies aiming the global stage. Who are we? We are the K-Sports Unlockers!